얼굴의 여백이 보여 나의 단점이 부각되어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옆머리를 넘길 수 있는 사이드뱅으로 해주시고 길이는 눈 아래로 잘라주시거나 내 얼굴형에 맞는 기장으로 잘라 컬과 볼륨을 넣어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는 가르마를 타주세요. 이때 가르마 비율이 중요한데요. 얼굴이 둥근 분들, 턱이 U자나 사각턱이 있으신 분들은 오 대 오 또는 육 대 사로 타주시고 얼굴이 긴 분들은 육 대 사 또는 칠 대 삼으로 해서 예를 들어 내가 셀카를 찍어서 잘생겨 보이는 부분을 사, 가리고 싶은 부분을 육으로 해서 가르마를 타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눈 사이가 멀거나 이마 부분이 넓어서 고민이라면 직업상에 문제만 되지 않는다면 풀 뱅 또는 시스루뱅 앞머리를 해서 힙한 느낌을 연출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하지만 나의 직업상 보수적이거나 신뢰감을 얻는 직종이라면 이마를 살짝 노출시키는 긴 드랍컷 또는 에즈컷을 추천드려요.